달걀만 하나 퐁당 넣어주시면 돼요. 준비되고요. 그 다음에 오늘은 제가 해산물을 이용할 거예요. 그래서 굴하고 그 다음에 제가 오늘은 쭈꾸미를 준비했는데 오징어나 쭈꾸미나 아무거나 쓰시면 되고요. 바지락 들어가면 되고요. 김치가 소량의 김치가 좀 들어갈 거고요. 양파가 기름을 좀 먹을 때까지만 볶는다 생각하시면 제일 좋아요. 육수 넣어주실 거고요. 먼저 바지락 넣을게요. 야채들 또 똥동동동 썰어놓은 야채들 넣어주시면 돼요. 매운 다대기장 넣어주시면 돼요. 바글바글 끓죠? 그러면 어느 정도 간수물을 뺀 두부를 여기다 제가 넣어주실 거예요. 굴이 맛있어요. 자, 굴 퐁당 넣어주실 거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준비한 쭈꾸미도 넣어주실 거예요. 자, 다 끓었거든요. 달걀만 하나 퐁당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순두부찌개가 완성이 됐습니다.